사팔육 세대와 페미이슈. 좀 지난 이야기이지만 강남역에서 조현병 환자가 한 여자를 살해했을 때 모든 남자를 잠재적 범죄자로 몰아가는 비이성적인 분위기가 퍼지고 있었고 대다수는 이에 동조하지 않았다. 그리고 서울대 출신의 팔십 년대 학번, 육십 년대 생인 어떤 유명 남자 배우는 이에 동조했다. 이런 비이성적인 분위기에 국내 최고 명문대를 나온 지성인이 동조하는 이유가 쉽게 이해되지 않는다. 그런데 자세히 읽어보면 동의는 아니다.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냥 욕을 감수하라는 말이다. 자신도 남자이면서 논리적 이유 없이 자신이 욕먹는 상황을 감수하라니, 이 사람은 혹시 천사나 구도자일까? 아니면 욕설은 이 사람에게 업계 포상인 걸까? 아니다. 그는 평범하고 전형적인 사팔육이다. 사팔육 세대들에게 페미 이슈는 자신의 정의감을 맘껏 뽐낼 수 있는 기회이다. 그들은 평생 시집살이하던 어머니와 자신에게 학비를 양보한 누이를 보며 자랐다. 이제 사회에서 어엿하게 자리 잡은 그들은 어머니와 누이의 희생의 부채의식을 지니고 있다. 자신을 포함한 모든 남성은 모든 여성에게 빚을 진 존재이며 삶이 안정된 지금에 이르러서도 잊지 않고 그들의 희생을 돌아본다. 얼마나 정의로운가? 그래서 그들은 여성인권과 여성지원을 위한 정책에 거리낌 없이 참여하고 발언한다. 그들이 보기에 페미 이슈에 반발하는 이십 대 젊은 남자들은 남자답지 못한 찌질이 궁상들이다. 따라서 일부 사팔육들은 이렇게 말한다. 우리 남자들이 이제 손해 좀 보고 삽시다. 은근슬쩍 우리 남자들이라는 단어에 이십 대 남자들을 포함시킨다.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들은 여자의 일방적인 희생을 보고 자란 세대가 아니다. 여성의 대학 진학률이 더 높은 시대를 거쳤고 여성부의 존재감을 확실히 느끼며 자랐다. 당연히 심리적인 부채의식 역시 없다. 이미 충분히 희생했을 뿐더러 자신의 희생을 조롱당한 세대이다.
악다구니와 다를 바 없는 논리에 지쳤고, 이쪽의 희생에 대해 저쪽은 어떠한 감흥도 갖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세대이다. 사팔육들은 말한다. 너의 딸을 위해서라도. 하지만 딸이 있는 건 사팔육 본인이며, 그 딸 역시 요즘 유행하는 악다구니를 장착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물론 그 적개심 넘치는 악다구니의 제일 대상은 사팔육 아빠 본인이다. 사팔육 아빠들은 모르겠지만 이십 대 남자들이 원치 않아도 사팔육들은 이십 대 남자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빚을 대신 갚게 할 수 있다. 사팔육에게는 지위가 있고 펜과 마이크가 있다. 이십 대 남자는 돈도, 지위도, 머릿수도 없다. 앞으로도 이십 대 남자들에게 세금과 노동력을 걷어서 딸들을 챙겨주는 정책은 계속 진행될 것이다. 그리고 그 최전방에는 사팔육이 있을 것이다. 누가 희생된들 뭐 어떠한가? 숙원해온 정의를 집행 중인데, 사팔육 세대의 딸들은 엄마와 할머니가 받은 차별을 빌려와 보상받고, 사팔육 세대들은 자신들의 빚을 이십 대 남자가 갚게 한다. 뭐가 그리 억울하냐? 쪼다들아.